스트레스 해결에 좋은 음식. 아몬드는 스트레스를 낮춘다. 호두는 신경 안정을 돕는다. 바나나는 기분 전환을 해준다. 블루베리는 피로감을 줄인다. 연어는 마음 안정을 돕는다. 아보카도는 스트레스를 줄인다. 귀리는 불안 완화에 좋다. 두부는 마음을 편안하게 한다. 시금치는 스트레스 해소에 좋다. 고구마는 기분 안정을 돕는다. 김치는 몸과 마음을 안정시킨다. 녹차는 긴장 완화에 좋다. 밤은 피로 회복을 도와준다. 토마토는 진정 효과가 있다. 요거트는 장 건강을 돕는다. 치즈는 스트레스 완화에 좋다. 달걀은 안정감을 높여준다. 브로콜리는 피로를 줄여준다. 양배추는 속을 편안하게 한다. 사과는 긴장 완화에 좋다. 블랙 초콜릿은 기분을 살린다. 우유는 마음을 차분하게 한다. 미역은 신경 안정에 도움 준다. 김은 피로를 완화해준다. 감자는 긴장을 풀어준다. 딸기는 스트레스를 낮춘다. 참치는 기분 안정을 돕는다.